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전유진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헌법재판소가 당진 평택항 매립지 관할권 분쟁과 관련한 권한쟁의 심판에 대해 각하한다고 선고했습니다. 이에 당진시와 충청남도는 남은 대법원 판결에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당진시의장 선거 때 민주당 이탈표를 낸 사람이 전재숙 의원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충남도당이 해당 의원을 제명 조치했습니다. 당진시가 시내버스 요금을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최대 이백 원이 인상됩니다. 오늘의 첫 번째 뉴스입니다. 당진시와 충청남도가 당진 평택항 매립지 관할권 회복을 위해 헌법재판소에 신청한 권한쟁의 심판의 결과가 오 년 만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헌재가 각하 판결을 내리면서 당진시와 충청남도는 남은 대법원 판결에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십육 일 헌법재판소는 당진시와 충청남도가 청구한 당진 평택항 매립지 관할권 관련 권한쟁의 심판에 대해 각하 판결을 내린다고 밝혔습니다. 헌재는 청구인의 이익을 침해할 만한 현저한 이유가 없다며 청구인은 매립 전 관할권을 가졌을 뿐 매립 후 관할권 주장은 어렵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양승조 충남지사는 기자회견을 통해 각하는 심의하지 않겠다는 것인데 각하할 거면 왜 오 년이나 걸린 것인가라며 강한 유감을 표했습니다. 또한 헌재 결정에 따라 재판 관할권은 대법원으로 넘어갔다며 대법원 승소를 통해 반드시 충남의 자존심을 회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홍장 시장은 헌재 판결 직후 아쉬움을 표하며 대법원 소송이 아직 정상적으로 진행 중에 있고 앞으로 있을 예정인 현장 검증 준비 등에 최선을 다해 우리 권리를 찾을 것이라며 시민과 도민 여러분께 감사와 끝까지 힘을 모아주실 것을 당부했습니다.
각하 판결은 지방자치법이 개정되어 더 이상 신생 매립지의 관할 경계 문제는 헌법재판소에서 다룰 사항이 아니, 아니라는 뜻이 그 뜻 그 이상 이하도 아닙니다. 대법원 소송도 정상적으로 진행 중에 있고 앞으로 있을 예정인 현장 검증 준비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재판 관할권이 정리된 만큼 대법원 소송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여 반드시 행정안전부 장관의 위법 부당한 결정을 취소하고 우리 권리를 찾아갈 것입니다.
앞서 헌재는 지난 이천사 년 관습법상 해양경계가 존재한다며 매립지는 당진 땅이라는 판결을 낸 바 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충남도당이 당진시의장 선거에서 이탈표를 던진 전재숙 의원을 제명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충남도당이 당진시의장 선거에서 이탈표를 던진 전재숙 의원을 제명 조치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일 일 열린 당진시의회 후반기 의장 선거에서 과반의 의석수를 가진 민주당이 후반기 의장도 가져갈 것이라 예상됐으나 전재숙 의원이 이탈표를 던지며 미래통합당 최창용 의원이 후반기 의장으로 선출됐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번 사태에 대해 시의원의 양심에 따라 선택한 사항이 진영 논리에 의해 퇴색된다며 이는 당진시 발전에 도움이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당진시가 시내버스 요금을 사 년 만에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최대 이백 원이 인상되며 교통카드 할인액은 확대됩니다. 당진시가 오는 이십 일부터 시내버스 요금을 십일 점 사 퍼센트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성인의 승차 요금은 현재 천사백 원에서 이백 원 오른 천육백 원으로 청소년과 어린이 요금은 각각 천이백팔십 원과 팔백 원으로 인상됩니다. 교통카드 할인액은 현행 오십 원에서 백 원으로 확대되며 청소년의 경우 시지원금 백오십 원이 더해져 실질적인 인상액은 줄어듭니다. 시 관계자는 이번 요금 인상은 충남도의 결정에 따라 인상되지만 서비스의 다양화, 시설 개선, 이용자 중심의 서비스 추진을 위해 노력하겠다며 인상된 요금은 홈페이지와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혼선이 없도록 적극 홍보하겠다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성문산단 인입철도 전략환경영향평가 공청회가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인입철도 노선 계획을 놓고 주민들과 용역업체, 국토부 간 갈등이 이어졌습니다. 당진시의 성문산단과 합덕역을 이어 서해선 복선전철 개통과 연계할 계획인 성문산단 인입철도. 성문산단 인입철도의 계획 노선 위치가 성문산단과 현대제철 인근, 합덕역으로 이어지면서 송산, 신평, 우강의 내륙을 관통하는 노선이 밝혀지자 해당 지역의 이십여 개 단체가 반대 입장을 밝히며 국토부의 노선 변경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국토부가 반대 측을 위한 공청회를 지난 십오 일 마련했으나 공청회 시작 전 패널 선정에서 해당 지역의 단체들과 의견이 충돌해 갈등을 빚었고 사태가 심각해져 공청회가 현장에서 파행됐습니다.
공청회를 하게 된다 그러면은 우리가 그동안에 민원 낸 게 있어요. 답변도 해주고 해야지. 여기다가 용역업체만 내세워놓고 자기들은 뒤로 쭉 빠져가지고, 예? 뭐 하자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뭐 여기, 예? 뭐 주민 싸움 시키자고 온 거예요?
파행 과정에서 반대 측 주민과 찬성 측 주민 간의 갈등이 첨예화되면서 일대가 혼란스러웠습니다. 반대 입장의 주민은 국토부가 상의 없이 패널을 추가했으며 이를 우리는 받아들일 수 없다며 이런 공청회는 주민들 간 갈등만 부추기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석문산단 인입철도의 노선을 변경하면 더 많은 산업단지를 들릴 수 있고 주민들의 피해가 적을 것이라며 주민들의 의견을 듣고 천천히 과정을 진행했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거기는 찍었어요. 송산 산단에 찍어놓고 합동역에서 일직선으로 했어. 거기 봐봐요. 예? 주민은 말 한마디 없고. 그리고 다 빼놨어요. 송악에 뭐 부곡공단, 고대공단, 물류단지, 신평 연유.
그래서 저희가 반대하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이 거달리 아파트 주거지역에 바짝 붙여서 가고 중고등학교에 바짝 붙여서 갑니다. 이런 노선이 어디 있습니까? 주민들 의견도 안 들어보고 어차피 현대제철이나 석문산단만을 위한 철도인데 왜 부강, 신평, 송악은 희생만 해야 되는 거예요?
일방적인 노선이 일방적인.
이처럼 석문산단 인입철도 건설을 둘러싼 갈등이 첨예화되면서 갈등 조정기구를 구성해 조속히 혼란을 수습해야 한다는 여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최근 정부가 한 가구 일 주택을 내세우며 공직자들의 주택 보유 개수가 화제죠. 충청남도의 고위공직자 일부가 다주택자로 확인됐습니다. 충청남도 고위공직자 중 일부가 다주택자로 확인됐습니다. 충청남도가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양승조 충남지사는 천안의 아파트 한 채만 보유한 것으로 확인됐으나 김용찬 행정부지사는 강남구 소재 연립주택 한 채와 성북구의 아파트 전세권, 또 세종시의 아파트 분양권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당진 출신 김명선 충남도의장은 당진시의 근린생활시설 두 채와 다가구주택 두 채로 총 네 채를 보유했고, 김지철 충남교육감은 천안시 아파트 한 채와 건물 한 채, 또 배우자 명의로 근린시설 두 채를 보유해 한 가구에 총 네 채를 보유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철강업계에 어두운 그림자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현대제철이 업황 악화에 따라 자동차 소재용 냉연강판의 생산량을 조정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더욱 어려워진 철강업계. 거기에 원재료의 가격 상승으로 철강업계는 잔인한 하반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에 현대제철은 오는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자동차 소재용 냉연강판을 육십 톤 감산하기로 했습니다. 앞서 오월과 유월에 사십만 톤의 냉연강판을 감산한 것까지 포함하면 올해 총 냉연강판 백 톤을 감산한 것입니다. 또한 현대제철 당진제철소 연속 용융 아연 도금 설비 대수리도 진행돼 설비 기간 동안 다른 생산 라인도 가동 정지하는 등 생산 설비 조정으로 감산 목표를 맞출 예정입니다.
자동차, 조선 등 전방 사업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데다 코로나십구가 언제 종식될지 모르는 시점으로 철강 산업의 회복 시기를 가늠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한편 현대제철은 지난달 수요 부진과 원재료값 상승으로 전기로 열연 공장 시설을 중단하고 매각을 결정한 바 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당진 삼 폐장 반대 범시민대책위원회가 제이 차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당진 삼 폐장 반대 범시민대책위원회가 민관사 협의체 즉각 해체를 촉구한다며 제이 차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대책위는 민관사 협의체 구성을 반대하고 즉각 해체를 요구한다며 협의체 구성 시기와 방법이 잘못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리들의 요구사항 첫째, 우리는 당진 시민을 기만하는 당진시의 민관사 협의체 구성을 반대하고 즉각 해체를 요구한다.
또한 대책위는 당진시와 관련 공무원들은 범시민대책위와 시민들의 주장에 귀 기울이고 당진 시민들의 편에 서길 진심으로 바란다며 당진시가 대책위의 의견을 무시하고 독자적 행보를 계속한다면 주민소환제를 발동하겠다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당진시가 삼 폐장 반대 범시민대책위원회와 만나 서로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과정에서 관련 공무원과 대책위의 언성이 높아지기도 했습니다. 당진시가 삼 폐장 반대 범시민대책위원회와 만나 서로의 입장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날 현장에는 김홍장 시장과 관련 공무원, 대책위 등 이십여 명이 참석했으며 대책위가 질의를 하면 당진시가 답하는 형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관련 공무원과 대책위 간 언성이 높아졌으나 금방 정리됐습니다. 대책위는 당진시가 시민의 입장이 아닌 사업체의 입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다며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또한 민관사 협의체가 잘못됐다며 해체를 촉구했습니다. 하지만 당진시는 민관사 협의체를 통해 갈등을 해소하고자 하는 입장을 밝혀 당진시와 대책위 간 갈등이 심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경찰이 웰컴 투 비디오 운영자 손정우 씨에 대한 범죄 수익 은닉 관련 혐의 수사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이 세계 최대 아동 성착취물 사이트 운영자 손정우 씨에 대한 범죄 수익 은닉 관련 혐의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경찰은 오는 십칠 일 손 씨의 아버지를 소환해 아들을 고소, 고발한 경위와 사실관계를 파악할 예정이며 이를 토대로 손 씨도 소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손정우는 당진의 아버지 집이 아닌 서울의 한 친척집에서 머물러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기온이 크게 올라 대기가 불안정하겠는데요. 이로 인해 오후에 가끔 소나기가 내릴 수도 있겠습니다. 외출하실 때 작은 우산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어제보다 기온이 오르겠고 낮 동안에는 자외선과 오존 농도가 높아 주의하셔야겠는데요. 지역별 아침 기온 보시면 당진과 홍성 십팔 도, 서산과 태안 십구 도로 어제보다 기온이 높게 시작하겠습니다. 오후가 되면 당진과 태안 이십팔 도, 서산과 홍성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 아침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아산과 예산, 세종 십구 도, 천안 십팔 도를 보이다가 기온이 오르는 한낮이 되면 삼십 도 가까이 기온이 올라 덥겠습니다. 자외선 수치도 높으니까요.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더위는 주말이 되면 절정을 보이다가 일요일 오후가 되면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다음 주가 되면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아 다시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어려움은 항상 있었습니다. 그때는 힘들었지만 믿음으로 지금까지 왔습니다. 다 함께 포기하지 않고 놓치지 않은 희망의 한마디.
소상공인 그리고
중소기업 여러분, 힘내세요.
화이팅!
힘내세요. 응원합니다.
이 캠페인은 당진시의회와 함께합니다.
가장 좋은 삶을 위한 선택. 일 등 주택 더 퍼스트타운. 생활의 편리함과 편안함을 담은 공간. 서산 아이씨 오 분 거리에 위치해 편리한 교통망. 앞서가는 자녀 교육을 위한 장소. 의료시설과 편의시설까지 전원생활의 품격을 높여드립니다. 더 퍼스트타운. 분양문의 공일공 오삼오이 구이이이.